안녕하십니까, 필에너지 주주 여러분, 반갑습니다. 주식 신선생입니다. 자, 필에너지가 오늘 오랜만에 좀 수급이 들어오면서 좀 시원시원하게 이제 상승을 좀 해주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요. 이제 우리 주주분들께서도 필에너지가 아무리 네이버의 뉴스를 찾아보셔도 아직까지 왜 오르는지는 아마 못 찾으셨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필에너지가 간략하게 뭐하는 회사인지를 제가 설명을 좀 드릴 건데요. 이제 이차전지 관련으로 해가지고 이제 원통형 배터리나 이제 이런 쪽으로 장비를 만드는 좀 그런 쪽 회사로 좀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지금 필에너지가 오늘도 저도 이제 좀 여러 가지 좀 자료를 좀 찾아보고 있는데 아직까지 저도 뭐 특별한 자료는 못 찾았습니다. 그런데 지금 아마 삼성 쪽이나 에스디아이 쪽이나 어떤 좀 이차전지 배터리 쪽으로 좀 약간 호재성 공시가 나올 것 같아라는 좀 예, 예감이 좀 들고 있는 거는 좀 사실입니다. 그래서 제가 새로운 공시나 이슈가 나오게 되면은 바로 우리 주주 여러분들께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또 하나는요. 이제 필에너지가 어찌했던 간에 필옵틱스라는 회사하고 밀접한 관계가 있죠. 그래서 지금 필옵틱스가 원래 이제 유리글라스 관련주로 이제 대장 역할을 하고 있었던 종목인데 지금 유리글라스 관련주들이 죄다 주가가 좀 조정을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최근에도 주가가 보시면은 거의 바닥권에서부터 지금 네 배 이상 주가가 상승을 했는데 지금 이 필옵틱스하고는 좀 필에너지가 연관성이 없다라고 보시면 좋을 거, 좋을 것 같아요. 그런데 제가 오늘 오후 세 시에 이제 필옵틱스 관련을 해가지고 제가 조금 corporate day에 미팅에 좀 참여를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필옵틱스에 대한 정보도 제가 같이 좀 올려드릴 거니까요. 우리 필에너지 주주 여러분들께서도요, 같이 자료 한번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다라고 말씀을 좀 드릴게요. 그래서 필에너지는 오늘 이제 수급이 들어온 거는 아직까지 특별한 이유는 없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월봉을 지금 가서 보시면은 차트 자체는 지금 바닥권에서부터 우상향을 계속 준비 중인 과정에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확실히 바닥은 찍은 거 눈에 보이시죠? 그리고 흔히 말하는 지금 이런 접시 형태, 바가지 형태로 주가가 상승을 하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사실 아름답게 저는 만들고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그 중심에는요, 이렇게 잔뜩 들어온 수급이 저는 가장 중요하다라고 또 한번 강조를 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주식은요, 항상 수급이 들어올 때만 주가가 상승을 한다라는 기본적인 원리를 꼭 기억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이십사 년 일월 달에도 마찬가지로 수급이 들어왔기 때문에 주가가 상승을 하고, 오늘도 마찬가지로 수급이 지금 들어왔기 때문에 주가가 이런 식으로 양봉에 만들고 있다. 그래서 지금 오늘 수급이 들어온 걸로 저는 이제 하락은 먼저 끝마쳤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그러면 여기에서 중요한 거는 얘가 바로 V자 반등이 나올 건지 아니면은 횡보의 흐름이 나올 건지라고 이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는데, 먼저 V자 반등일지 횡보일지는 사실 누구도 모릅니다. 그런데 개인적으로는요, 저는 개인적으로 말씀드리는 거예요. 횡보하는 흐름이 저는 나오기를 좀 바라고 있습니다. 이유가 뭐냐면요, 이제 주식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항상 횡보의 기간이 길수록 이 당시에 매집의 기간이 길었기 때문에 주가가 폭발적으로 상승할 수 있는 저는 원동력이 나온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무슨 말씀인지 이해되시죠? 그러면 얘가 갑자기 V자 반등이 나와버리면요, 어떻게 보면은 조금 힘이 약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힘이 강하기 위해서는요, 조금 쉬었다 갈 수 있는 횡보를 만드는 게 저는 가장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자, 주봉을 지금 가서 보시면요, 제가 핑크색으로 라인을 잠깐 잡아놨는데 이 라인이 지금 만 육천 원 라인으로 제가 바닥이라는 거를 좀 보여주고 싶어서 제가 이렇게 표시를 해놨습니다. 그래서 잠깐 제가 사-, 다시 선을 잠깐 삭제를 하면요, 여기서 이런 식으로 지금 쌍바닥이 그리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제가 왜 이렇게 핑크색을 표시를 해놨냐, 자 보세요. 주, 주가가 어때요? 횡보하고 있는 흐름이 만들어지죠. 저는요, 주식을 볼 때 세력이 있는지 없는지를 가장 먼저 따지거든요. 그러면 세력들이 있는지 없는지에 대한 제가 조건을 말씀드리려고 하는 거예요. 두 가지가 있습니다. 이거는 기억을 하시면 다른 종목에서도 똑같이 써먹을 수가 있어요. 첫 번째는 뭐냐면은 횡보하고 있는지입니다. 이거 꼭 기억하세요. 그리고 두 번째는 뭐냐면은 수급이 들어왔는지예요. 그래서 수급을 저는 꼭 확인을 하는 경향이 있어요. 그래서 이 두 가지만 우리 주주분들께서 딱 기억을 하시면 세력들이 있다 없다를 거의 확인해 가능하다라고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이해되셨죠? 자, 그럼 필에너지가 앞으로 바로 주가가 급등을 하겠습니까? 라고 저한테 물어보신다고 하면 저는 이 부분에 대해서는 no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갑자기 뭐 찬물을 끼얹는 게 아니고요. 지금 수급이 어때요? 우리 주주분들? 감소하고 있는 구간입니다. 그럼 수급이 감소한다라는 거는요, 주가가 당장 상승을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일봉상에서 제가 말씀드린 게 지금 당장 V자 반등이 나오는 거를 조금 기대하기보다는 약간의 횡보성 흐름이 저는 나오기를 바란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한국비엔씨라는 제가 회사를 잠깐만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한국비엔씨도요, 그저께 이렇게 하락을 하던 와중에 수급이 들어오면서 뭔가 하락에 브레이크를 걸어줬어요. 이 모습은요, 필에너지하고 굉장히 저는 흡사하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나서 지금 이런 식으로 약간 급등 아닌 급등의 흐름이 나왔는데, 여기에서 우리 주주분들이 이런 상승을 바란다고 하면 저는 할 말이 없습니다. 근데 최소한 이렇게 뭐 장대 양봉이 서는 걸 바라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필에너지는 한국비엔씨하고 똑같이 당장 장대 양봉이 나오기에는 힘이 들 수밖에 없습니다. 그 이유는 바로 수급이 지금 감소하고 있는 구간이다 라는 거를 우리 주주분들께서 저는 기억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이해되셨습니까? 자, 그리고 또 하나는요, 제가 필옵틱스 관련을 해가지고 제가 여기에 코퍼레이트 데이에 참석을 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제 가면은 저는 이제 필옵틱스가 이제 유리기판 관련주인데, 만약에 필옵틱스가 다시 반등으로 나와가지고 이제 또 상승을 하게 되면은 이번에는 왠지 필에너지한테 좀 뭔가 긍정적인 저는 영향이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필에너지하고 필옵틱스하고는요 같은 회사인 건 맞아요. 근데 정말 사업하는 건 다르거든요. 그래서 얘, 얘는 말 그대로 이차전지 에너지 쪽이기 때문에, 근데 주식이라는 게 붙이기 나름입니다. 그래서 제가 필옵틱스 때문에 참석을 하는 게 아니라 필에너지를 위해서 혹시나 필옵틱스 주주 그 거기에 참석하시는 기업인 분들한테 필에너지도 혹시 뭐 연관성을 좀 찾을 수 있지 않을까 이런 힌트를 제가 찾기 위해서 참석을 하고 있는 거니까요. 우리 주주분들께서 그 부분만 좀 저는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무슨 말씀인지 이해되시죠? 그래서 지금 여기 구간은요, 우리 주주분들 뭐 추가 매수를 하는 것도 저는 좋다라고 생각하는데 굳이라는 좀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추가 매수의 관점보다는 먼저 좀 홀딩하고 횡보에 먼저 흐름이 나오는 거를 저는 좀 체크를 하셨으면 좋겠다라고 미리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무슨 말씀인지 이해되시죠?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필에너지 주주 여러분들한테 계속 종목 코멘트를 제가 보내드리고 있어요. 지금 보시다시피 오늘 오후 한 시 십일 분에 제가 문자를 보내드렸었고요. 지금 내용 보시면은 영상에서 설명드린 내용을 제가 우선적으로 문자로 발송을 좀 다 해드렸고요. 지금 여기도 나와 있죠. 필옵틱스 관련 파일은 제가 따로 저녁에 보내드리겠다라고 했으니까요. 우리 주주분들께서도 혹여나 필에너지 주주 여러분인데 필옵틱스에 대한 자료도 한번 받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공일공 육팔일오 육사사육으로 타점이라고 저한테 딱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세요. 그러면은 제가 우리 주주 여러분들한테 필에너지는 아니지만 필옵틱스에 관련된 자료 제가 바로 챙겨 드릴 테니까 보내실 때는요, 저한테 저 필에너지 주주인데 필옵틱스 관련된 자료 좀 보내달라 이런 식으로만 저한테 또 요청사항 써주시면은 제가 또 손쉽게 우리 주주 여러분들을 챙겨 드릴 수 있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타점이라고 제게 문자를 딱 남겨주시면 제가 필에너지에 대한 뭐 정보도 계속 제공해드리고, 그리고 나-, 더 나아가서는 이제 추가 매수할 타이밍에는 제가 얼마에 매수하면 좋겠다도 말씀을 드릴 거예요. 그런데 이런 것만 해드리면 재미가 없잖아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세력 타점이라고 해가지고 제가 바닥권에서부터 발굴한 매집한 종목을 우리 주주 여러분들께 제가 말씀을 좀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 달에 다섯 개에서 열 개밖에 제가 진행을 못해요. 이유는요, 세력들의 매집하는 종목이 생각보다 쉽게 나오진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 주주 여러분들께서도 타점이라고 미리 문자를 보내주셔야지 제가 추가적인 종목이 나올 때마다 우리 주주 여러분들께 말씀을 좀 드릴 수 있다라고 제가 강조를 좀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 모든 거는 제가 무료로 운영을 하고 있고요.
우리 주주분들한테도 얼마에 매수하시고 얼마에 매도할 수 있는지 제가 다 가격으로 잡아드릴 거니까 우리 주주분들께서는 부담 갖지 마시고 편하게 제 상담 번호도 등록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공일공 육팔일오 육사사육으로 꼭 타점이라고 두 글자만 저한테 빠르게 해서 바로 보내주세요. 아시겠죠?